나와라 승옥TV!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넌 내 거야.
어, 아파.
핑아 박아, 핑아 박아. 근데 bottom 왜 이렇게 관심이 없을까, 애들이? 이거 온 거 같지 않니?
아니야. 월탑이야.
근데 왜 저래? Dive? Dive?
다이브지. 당연히 다이브야, 이건.
Dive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남이 궁.
돼. 쫄지 마! 남의 궁 없어. 쫄지 말랬지, 내가. 어? 쫄지 말랬어, 안 했어?
아니, 아니. 야, 왜 화를 내냐?
화낸 거 아니야. 왜 그래? 뭘 화를 내.
아, 이거 dive, dive, dive?
안 해.
알았어. 가자. 핑아 가자.
어.
그럼 나 그러면은, 그냥, 구원 가?
구원 가, 구원. 어, 구원 가. 구원 간 다음에 향로 가.
알았어. 난 향로 좋아하거든.
오케이. 알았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찍찍. 코구모 이거 근데 이게 쥐새끼인가?
근데 있잖아.
뭐지 이거?
근데 나 한마디만 해도 될까?
하지마, 하지마. 지금 말할 시간도 없어, 누나.
너 아까, 아, 지금 이것 좀 말해야 될 것 같아.
빨리 와, 빨리 와.
네가 아까 나 너무 나 갈궜으니까.
어, 말해. <laughs> 아, 알았어.
네 남이 공 없다면서.
<laughs> 남이 궁 방금 찬 거야.
아니, 남이 공 쓰지도 않았는데 남이 공 방금 들어왔다고 그래. 남이 공 있다니까.
아니, 남이 궁 없었어.
있었어. 야, 이거 핑하 지우자. 핑하 없나? 없네.
나 지금 존나 좆대 세거든?
공업하는 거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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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피했고. 야, 뭐해, 싸워, 싸워. 아니, 커져라, 왜 그때 야, 야, 앞에서 말해줘! 누나! 아, 씨발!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마음이 급했다. 근데 솔직히 이거는 코코마가 아니라, 아니, 잠깐만, 잠깐만 들어봐.
아, 솔직히 이즈리얼 앞에 거 맞아줘야 된다니까. 아, 커져라도 개떡같이 쓰네.
잠깐만 들어봐.
아, 씨.
<laughs> 야, 너 급식이지?
어?
너 급식이지?
야, 급식이야, 급식.
너 급식이지?
아.
막, 너 컹스 막 이런 거 쓰면서 너, 어?
컹스, 어? 컹스 실화냐?
진짜.
요즘, 어? 아가 뭔지 알아?
아니, 진정해봐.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일단은, 일단, 야, 이거는.
나 아도 알아. 아. 어? 법카가 뭔지 알아? 버스카드, 어? 다 알아. 막아, 막아, 뭐야, 어디가? 조져. 막아, 막아, 막아. 누나 막아. 아니, 이거 막으라고! 어디가!
<laughs> 아니, 일단은 이거는 우리 정글이한테 하는 거잖아.
아니, 어디가. 이거 좀 막으라고.
알았다고. 너 데리러 간 거야.
가자, 가자.
너 데리러 간 거라고.
데리러 오지 말라고.
빨리 한 번만 써주라고.
누가 데리러 오랬냐, 누가?
<laughs>
야, 빨리 이소.
이거, 나 집 가야 돼. 아, 뭐하냐?
와. 또 이거 탑 터진다.
나 집 갈게.
아, 집까지 와봐, 와봐봐. 누나, 집.
아니, 나 정말, 너 솔직히 몇 살이야? 너 몇 살인지 말해봐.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1! 오! 와, 앞에 맞아줘요! 오케이! 야, 우리 트페고!
<laughs> 자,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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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
오케이, 야, 트페! 야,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막아냈다, 이번에 막아냈다.
야, 이번에 진짜 잘했다. 아.
이번에는 내가 포탑 막아줬다.
야, 이번에 진짜 트페 얼마 만에 온 거냐, 이거.
그치, 와.
와.
근데 너 솔직히 몇 살이야?
진짜 트페. 에?
빨리 말해봐, 솔직히 몇 살이야?
22살 96GD.
아니, 말하는 추는 진짜 너 18살이지.
사실 16살이에요. 저 어린 게 티가 났어요?
굴시 캐리 못하면 우리 죽는다는데?
오케이. 저 해강고예요, 해강고. 저 해강고등학교예요.
나 해강고 원딜 알아.
어? 그 선배 아세요?
<laughs> 그 드래블 하시는 사람.
예, 예, 그 형이요. 저희 학교 선배님.
근데 그 사람은, 근데 그 사람 뭐냐? 진짜 고등이야?
네, 그 사람, 아니요, 그 형 이제 21살이에요.
아,
야! 뭐야, 이거?
뭐하냐? 아, 나 진짜 원딜 진짜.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세? 와.
야, 괜찮아, 괜찮아. 저거 내가 바나나 쓰면은 아무것도 못해.
오케이, 오케이.
응.
아, 이거 족같네, 근데. 살짝 힘든데?
너는 소리만 안 지르면 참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소리 안 지를게요.
소리 지르지 마봐봐.
오케이.
집중이 안 돼. 스페 새끼 한 번도 bottom 와준 적 없으면서.
한 번 왔어, 한 번.
한 번 모르겠지만.
<laughs>
많이 받은 적 없으면서 우리 보고 미드 가라고 하네. 이제 말리니까. 그냥. 빨리 와!
알았어. 소리 지르지 말라며. 아, 왜 그걸 왜 쳐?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미쳤어?
밀어야지, 라인. 라인 빨리 밀어야지. 지금
그걸 왜 빨리, CS 못 먹잖아, 내가. 미쳤어? 저 우리 top 한번 top 한번 가자.
진짜 판단력이 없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와봐.
판단력,
와봐, 와봐. 지연아, 빨리 오라고.
누나라고.
누나, 누나. W.
아, 씨발.
아, 극혐이다, 진짜. 와,
아, 이거 실화냐?
나였으면 맞췄다. 가자, 가자.
나 W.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러냐, 우리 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야, 씨발, 뭐야, 이거?
이거 주자, 이거 주자. 주자, 안 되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봐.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빼자, 이거.
해보자. 나 쉴드 걸어봐. 와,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하면 미친 짓이야, 이건.
아, 나 이거 못 올라갈 것 같아.
어?
못 올라갈 것 같아.
못 올라갈 것 같다고? 괜찮아.
응. 안 돼, 안 돼. 나는, 그래, 50문장이야. <clears throat>
일단 서렌 무조건 반대.
알았어.
그럼 제이스가 지금 센데?
좀만 천천히 해봐요. 라고 해볼게.
아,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그 빡치니까.
응.
여기 애들은 그런 거 하면 빡쳐, 빡쳐. 알았지?
아, 그래? 알아? 그럼 뭐라 그래? 써야죠. 그럼 씨발놈들아 이래?
어. <laughs> 그렇게 말해. 그렇게 말해.
어, 알아.
어. 오케이.
근데 안 돼, 안 돼. 욕하면 안 돼.
아니, 아니, 해, 해. 진짜 그렇게 말하면 진짜 멘탈 잡아. 차라리 그렇게 욕하는 게 멘탈 더 잡는다니까. 써렌 쳐, 씨발놈들아. 해봐. 그대로 적어봐.
그럼 치던가 아쉬울 거 없어. 이런 식으로?
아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돼. 지금 어차피 특패에 집중하거든? 그래서 빨리 지금 빨리 말해.
아,
그대로 말해. 서렌 쳐, 씨발놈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정지 먹어, 정지 먹어.
아, 정지 먹는구나. 근데 요즘 정지 안 해.
요즘 정지 안 한다.
와드 좀 해봐, 와드.
아니, 와드하고 가고 싶은데 나 지금 와드 나 했는데 지금 지워진 거야.
여기다 와드라, 여기에다 와드.
확인당했잖아.
그래야 내가 먹지, 누나.
그치. <clears throat> 아, 이거 우리 둘이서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정글이랑 top이 아주 그냥 땅으로 아주 그냥 따스를 않네. 거의 전판 나비급.
바론 갔다, 바론.
아유, 맞다, 바로.
바론 갔어.
바로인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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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지.
누나 빨리 올라가.
나 가, 나 가, 나만 가?
어, 누나 가.
가.
누나 집 갔다가 다시 가.
아,
이거 이길 수 있어.
어, 이길 수 있어. 왜냐면은, 우린 코그모니까.
어, 우린 코그모잖아. 올, 나 믿는 거야?
믿는 건 아니고, 원래 코그모 롤러가 좋아.
나이스. 어, W 써줘.
응.
나 너한테만 다 쓴다니?
나한테 다 써, 나한테. 커져, 너한테 써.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가 다 받아, 그냥. 룰루는 100점이니까 아무것도 받을 필요 없어. 아! 죽을 뻔했다. 나 집 갈게, 나 집 갈게, 나 집 갈게. 필요 없어. 갔다고 말했다. 내 탓하지 마라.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안 죽어, 안 죽어.
나 탈진 있어. 그 들어오면 죽여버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그대로 말해. 씨발놈들아. 그거 빨리 말해, 누나. 아까 방금 말한 대로.
씨발놈들아.
그거, 아까
난 서로 상관없으니까. 썰치 커버 썰쳐.
그런 식으로 해. 빨리 쳐.
나 안 돼, 안 돼. 나 너무 정신.
아, 치라니까. 아, 정지 안 먹어, 영구정지.
아, 지랄아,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돼.
지금 나한테 욕하는 거야? 지랄마? 지금 고등학생한테 지랄마라고?
미안. 너 22살이라며.
어? 아니, 약간 고등학생이라고 했잖아.
너 몇 살인데?
나 18살, 용띠.
학교는?
해강고.
그 사람이. 니한테 무슨, 개고기냐면 이게 무슨, 어?
개그냐면.
근데 원래 어린애들이 롤 잘한대? 너 30살이지? 돈 많았어, 어떤 사람. 너 30살이야?
야, 빨리 이거 봐줘. 이거 봐줘. 이거 그냥 bottom 밀자.
말 돌리지 말고.
Bottom 밀자. 여기 숨어있어. 나 보이지 마. 모습 보이지 마, 누나.
어.
모습 보이지 말라고.
여기 숨었어, 거기.
일로 오라고, 일로.
아니, 얼굴 보이지 말라면서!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뒤에 있지 말라고. 아니, 무슨, 어디까지 뒤에 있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괜찮? 이거 좋아? 나 이거 다 가잖아.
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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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래, 밀어버려, 밀어버려, 그냥.
밀어, 밀어, 밀어. 이거, 아, 좆됐다. 튀어, 튀어, 튀어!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여기 숨어서 제이스가 오면 이때 패는 거야, 오케이? 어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야, 1, 2일 온다.
이즈리 온다. 조용히 해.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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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자, 준비. 준비, 누나 W 걸어. 슬로우 걸어. 슬로우 걸어.
슬로우 어떻게 걸었는데, 이미.
아, 야, 좆됐다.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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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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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뭐 이따구로 썼어, 스킬을.
이미 걸었는데, 제가 비전을 쓴 거라고.
아니, Q랑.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거의 좆됐다. 누나, 걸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죽어, 가서.
아니, 나 살려준다면서.
아, 헛소리야. 언제 살린다 했어.
아, 진짜 짱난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원딜 씨발, 진짜. 아, 나 진짜 존나 배신감 느껴서 진짜 눈물 질질 나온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이제 잡았어. 이제라도 잡은 게 어디야. 안 그래? 인정하지?
게임 졌어.
아니야. 왜 그래?
나는 나는 나 죽어가고 있을 때 나는 너한테 궁 쓰고 너한테 다 줬는데, 넌 나 버리고 갔잖아.
아니야, 버리고 간 거 아니야.
아, 팀은 진짜.
팀은 진짜라니.
이번 판 안 될 판이다.
아, 이거, 아, 믿어봐. 나 믿어봐. 나 믿어?
나는 다음 승급자를 노리려고.
아, 아니야, 아니야. 믿어봐. 이길 수 있어. 화이팅!
솔직히 나 버리고 갈지 몰랐는데.
아, 미안해. 나 솔직히 내가 제대로 잘 버렸다고 생각해.
그러는 거 아니야. 야, 나는 네 아까 여기서 나 진짜 네 얘기하고 궁 쓰고 그랬는데.
고마워, 고마워. 그거 다 이해하지. 다 알아.
노력해보자, 그래. 할 수 있다.
하지.
우리 bottom 나가는데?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그 바론 버프라서. 2차밖에 안 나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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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누나, 나한테만 붙어. 자, 일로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산다, 이제.
나 오케이. 스킬 나한테 다 써.
응.
야, 좆됐다, 이거. 꺼져라, 꺼져라. 오케이, 끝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끝났어. 또 빨리 스킬 걸어! 스킬 나한테 다 써!
아니, 너 너무 멀어!
자, 스킬 써! 스킬 써!
빡쳤다, 너 때문에, 정말. 너 때문에 나 정말 썼다.
오케이, 스킬 써! 스킬 써!
뭐하냐, 진짜?
아, 기다려, 기다려, 스킬 써! 여기 있는 거 아니야?
그냥 룰루가 다 조져버리고?
<laughs> 오케이, 룰루 나이스.
룰루가 그냥 다 조져버렸어, 그냥. 나 너 때문에 풀 썼다고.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아, 가면 안 될까, 나?
집 갔다 와.
이거 좀 어떻게 해봐.
오케이, 빼, 빼, 빼.
나 향로 나왔거든?
어, 뭐야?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이상한 일이.
향로 나왔고 다음 거는 수아리 갔.
오케이, 오케이. 렉이 좀 심하네?
그래?
어.
대접해.
어?
대접해.
제접하면 게임 질 수도 있는데?
그래? 대접하는데 오래 걸려?
그지? 나, 똥컴이야.
똥검이야? 아,
이거 펜티엄 4거든?
그럼 어쩔 수 없어.
펜티엄 4라서,
컴퓨터 다 근데 나 컴퓨터 잘 몰라서, 아, 나 그렇게 말하면 몰라.
어.
나 컴퓨터 아무것도 몰라.
펜티엄 4야, 펜티엄 4.
음.
판타스틱 4 알지?
응.
그런 거랑 같은 거야.
그건 영화거든?
그것도 영화야. 컴퓨터 자체가 영화잖아.
아니,
스킬 써! 스킬 써! 나한테 써! 그렇지!
아니, 아, 진짜 이거 왜 쓰라고 하는 거야, 대체 여기서.
어? 아, 이게, 나 레드라서 이게 붙는다니까?
어. 스킬 써, 스킬 써, 스킬 써.
어, 오케이, 스킬 써! 맞지마, 맞지마! 아, 맞으면 아파! 맞지마!
아픈데? 킬 까, 킬 까, 킬 까. 애들 물렸는데?
아, 오케이, 스킬 써, 스킬 써!
스킬 없어, 스킬 없어! 도움 없어, 도움 없어.
아, 미친 새끼, 왜 이렇게 쫄아?
나?
아니, 얘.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쫄아? 아니, 트페가 너무 뒤에 있어, 얘.
나 방금 너한테 다 준 거다.
어, 알아, 알아. 봤어. 진짜 잘 썼다, 근데.
응,
아, 내가 플래시를 아까 써버려가지고. 아, 바보처럼. 미안, 미안.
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끝난 거 같아.
왜? 아니야, 아직 뭘, 왜 이렇게 멘탈이 약해? 아, 근데 트페가 너무 못하는데?
스페가, <clears throat> 그냥 스페 다 받고 죽어버리면 이득인데, 자꾸, 최후에 남아서 지가 뭐라도 하려고 그러네.
어. 나 이거 레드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맞을 뻔했다. 누나 여기다 와드 박아줘야 돼.
어디, 어디, 저기?
아, 아니야, 됐다, 됐다. 내가 내 거 있어.
내가 여기다 받았어?
박아봐. 조심해.
띠용. 왜 안 박히지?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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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박은 거야? 잘 박네.
안
잠깐만, 자가조라 써야지. 자가조라 왜 안 써?
미안. 노력할게.
스킬, 나한테 스킬 써줘. 얘네 피 없어. 오케이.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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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바로, 바로.
바론. 어디가, 트페야.
나 너한테 스킬 다 생각 듣고 있다.
그니까 이기는 거야. 누나 나이스. 누나 여기 핑와.
어, 집까지 말라고?
핑와, 핑와, 핑와.
어. 혹시 모르니까 네 옆에 있어야겠다.
내 옆에 있어.
가는 거 어때, 집?
오케이, 집 가자.
응.
집 가자, 집 가자. 나이스!
나왔다. 그것이 나왔다.
오케이, 솔라리까지. 와, 좋아.
나이스, 나이스.
더 이상 질 수가 없다, 이거는. 그지?
응.
자신이 없어, 질 자신이.
너 아까도 그 말 했는데 우리 졌잖아. 나한테, 너 아까 전에 나한테 뭐라 그랬어? 너, 누나가, 너, 누나만 있어도 내가 다 캐리한다면서.
사람 말을 그렇게 처음 만난 사람 그렇게 말 믿으면 안 돼. 어? 어?
그래. 그래, 알았어.
그래서 튀어, 튀어, 튀어. 글로 가면 안 돼.
나 이리로 간다. 어?
오케이, 지어.
못 지웠다.
괜찮아, 괜찮아.
오섭다리, 오섭다리, 아, 왜 이래, 진짜 오섭다리.
스킬 넣어줘, 스킬.
그렇게 긴 거라니까. 방금은 좀 잘했지 않냐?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방금은 진짜 나 진짜 잘한 것 같아.
아, 나이스.
아, 기분 좋다. 가자, 가자.
나이스!
Nice, nice. <laughs> 응.
아, 나이스, 나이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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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nice. Nice, nice. 누나 이제 한 판 남았나?
아, 근데 일단 우리 팀이 너무 잘 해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안,
와, 딜량 봐, 누나.
미야? 안 떴네. 오, 아, 진짜 왜 이렇게 극혐이다, 야. 내가 칭찬 따봉 하나 줄게.
아이, 뭐, 누나, 뭘 칭찬 따봉이야. 아이.
친절함 줬어.
아, 오케이, 오케이.